이제 트릭 아트라고 해가지고 예, 어떤 빛과 그 다음에 이제 굴절을 이용해가지고 실제같이 이렇게 보이는 뭐 그런 걸로 해서 저게 이제 그 기네스북에 좀 올라 있는 겁니다. 세계에서 제일 큰 걸로. 보면은 이렇게 구멍이 뻥 뚫린 것 같잖아요. 아, 그림이요, 그림. 아, 구멍, 구멍이 안 뚫린 것 같아요. 뻥 뚫린 것 같이 이렇게 보이게 어, 행사를 좀 마무리를 이렇게 하면서 이 석양에 이렇게 좀 저런, 어, 저 트릭 아트도 좀 봐가면서 또, 어, 이규성 씨가 오늘 아침에서부터 출발해서 지금까지, 어, 그러한 그 영상을 가지고 또 여기에 참석하신 그 여성분, 어, 여성분들을 어, 좀 이렇게 생각하면서 어, 좀 뭐 시를 구상한 게 있어가지고, 어, 여러분들한테 한번 좀 읊어드리는, 네, 감사합니다. 박수.
제목은 나의 better half와 평화의 호숫가를 거닐다. 여보, 나요. 세월이 제법 흘렀지. 귀 밑에 흰머리 감출 수 없어도 당신 허리는 꼿꼿하구려. 난 사실 꼿꼿하지 않은데. 나 이제 팔십을 바라보니 익어가는 벼이삭이 되고 싶다오. 시들지 말고 익어갑시다. 천생연분으로 만난 우리지만 사연도 많았고 고비도 많았지요. 우리 지난 세월 말이요. 이제 수심을 거두고 웃어주시오. 저 호수가 평화롭구려. 김수한 회장이 마련한 이 잔치에 먹을 게 많다고 하니 웃으며 듭시다. 선물 꾸러미를 풀어서 바깥에서도 한번 마셔봅시다. 빠르게 흐르던 강도 두 개 막혀 호수가 되어 잔잔하니 거기 비친 당신 얼굴이 너무도 온화하구려. 격하게 흐르던 물에 비치던 변화무쌍한 당신 얼굴에 나 사실 두려웠었다오. 다 지나간 일이지만요. 이 호수를 걸으며 옛날을 생각해봤소. 가슴을 달뜨게 하던 지난 사랑이 한때를 수놓았었소.
낙엽지는 그 숲속에 파란 바닷가에 떨리는 손 잡아주던 너.
근데 이건 굉장히 달콤하고 격한 사랑이 있었다는 얘기입니다. 그런 달콤한 사랑도 좋았지만 이제 톤을 낮춰 노년의 황금 연못가를 같이 걸어봅시다. 음, 그런데 우리 얼마나 더 살까요? 사는 데까지 손잡고 가봅시다. 아프지 말고 다정하게. 그동안 당신은 내가 하는 것 다 하게 해줬지. 이젠 당신 차례요. 당신 하고 싶은 대로 나 다 하시오. 내가 가진 것 다 내놓으리다.
거짓말? <laughs> 나 이제 세상에다 외칠 수 있죠. 나는 다시 태어나도 당신만을 사랑하리라. 유행가긴 하죠. 그런데 여보, 나 이런 유행가 가사만 아는 게 아니요. 아주 고상한 명품 멘트도 날릴 줄 안다고요. 해볼까요? 받으시오. Ich liebe dich. 근데 이게 우리, 우리말 히히 니들 뒤죠? 이렇게 또 이렇게 듣는 분도 있습니다. 예. 그래요? 예, 감사합니다.
이제 보인다.